이번 이야기는 우리 고모가 본의 아니게 살인범을 검거하게 된 이야기다. 법적인 처벌과 절차는 모두 끝이 났지만 유가족분들과 그 지역분들을 생각해서 지명이나 이름은 사실과 다른 점을 이해해 주시길 바란다. 먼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사진은 지난해 내가 놀러가서 액션캠으로 찍은 사진이다. 사진을 찍은 위치에서 약 오 미터만 더 지나가면 바로 그곳이 나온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하겠다. 한 동네가 있었다. 그곳엔 강의 작은 강줄기가 따라 흐르는데 어느 해부터인가 그곳에서 일 년엔 꼭 한 차례 이상 익사사고가 발생하고 있었다. 경찰이 부표를 설치하고 그곳에 가지 말라고 여러 표지판을 세워놨지만 어김없이 이천삼 년 그 해에도 엠티 겸 놀러왔던 대학생 두 명이 그곳에서 익사하고 말았다. 그런데 문제는 지자체에서는 원인을 밝히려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그곳엔 특별할 것이 없다는 것이었다. 강과 강이 만나는 경계였기에 물속은 들여다볼 수 없이 탁했고 수심은 이 점 오 미터가량 되었지만 급류가 없었다. 그래서 수영을 할 줄 아는 사람이라면 절대로 죽을 일이 없었던 곳이었다. 결국 보다 못한 그 마을의 이장님이 고모를 찾아왔다.
보살님, 진짜 사람 죽겠습니다. 해마다 사람이 죽어나가니 미치고 발짝 뛰겠네요. 관광객 상대로 장사해서 먹고 사는 이 동네가 지금 꼴이 말이 아닙니다.
고모는 이장과 함께 그 동네에 찾아갔고 작은 보트를 타고 그곳으로 가보았다.
음, 저는 거기서 영적인 건 아무것도 안 느껴지는데 물 흐르는 소리가 꼭 여자 곡소리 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래가 요즘에 어르신들은 거기를 탈령하라고 부릅니다. 꼭 곡소리처럼 들려서요.
하, 제가 당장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혹시 마을에 며칠 머무를 만한 곳이 있습니까? 내 며칠 지내보면서 원인을 한번 찾아볼게요.
어휴, 하모요. 저희 집에 큰아들이 쓰던 방이 있는데 거기서 머무시면서 동네 한번 쫙 둘러보이소.
그렇게 고모는 이장님 댁 별채에 지내며 매일 밤 기도를 드리면서 원인을 찾으려 애를 썼다. 그러기를 일주일쯤 고모는 드디어 이상한 점을 깨달았다. 고모가 동네를 둘러보며 기도만 드린 것은 아니었다. 인구 오만 명이 채 안 되는 군이었기에 노인분들이 많아서 그분들의 점괘도 봐주고 동네 일을 이것저것 도와드리다 보니까 동네 분들과도 아주 친하게 지냈는데 유독 모텔을 운영하는 한 가족만은 고모를 상당히 적대시하는 것이다. 동네 사람들이 보살님, 보살님 하면서 고모를 보면 친근하게 인사를 나누는데 그 집은 고모가 지나가기만 하면 집 앞에 소금을 뿌리면서 대놓고 인상을 썼다고 한다. 그리고 그 집엔 서른이 넘는 아들이 있었는데 정신이 좀 이상했고 고모를 볼 때마다 혼자 낄낄거리며 이랬다고 한다.
<laughs> 병신년. 하는 짓 좀 봐라, 하는 짓.
고모는 이런 대접을 한두 번 받아본 것도 아니었고 그 아들은 뭐 어디가 아프니까 뭐 그러려니 하면서 넘겼다고 한다. 여느 때와 다름없이 오후 열한 시쯤 기도를 마치고 동네 한 바퀴 도는데 그날 고모는 드디어 낌새를 채고 말았다. 그 모텔은 동네의 가장자리에 있는 사 층 건물이었다. 고모가 그 옆을 지나갈 때 갑자기 고모 바로 옆으로 공사장에서나 쓰일 법한 큰 망치가 떨어진 것이다. 고모는 놀라서 모텔 위쪽을 올려다봤는데 그곳에선 남자 그림자 하나가 보였다. 그때 고모는 이 집 자식이 생각 없이 던질 줄로 알고 따지러 그 집으로 들어가려는 찰나 어두운 곳에서 그 집 아들 녀석이 튀어나오는 것이다.
<laughs> 이년아, 운도 좋네.
고모는 순간 놀랐다고 한다. 분명히 사 층에서 누군가의 그림자를 봤는데 이 녀석은 또 왜 내 앞에 서 있단 말인가. 고모는 불안감을 느끼곤 바로 그 자리를 피했고 자고 있던 이장님을 깨운다.
이장님, 이장님, 잠깐만 일어나 보이소.
아이고, 보살님. 아, 이 시간에 무슨 일이십니까?
다른 게 아니고 저기 끄트머리에 모텔집 그 가족이 몇 명인겨? 그러고 오늘 손님 있습니까?
아, 이 동네는 평일에는 손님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집은 부부랑 살짝 맛이 간 나이 먹은 자식 하나 있습니다. 에, 근데 와 그러십니까?
고모는 지금까지 그 집 식구들이 고모를 적대시했던 것과 방금 있었던 일을 이장에게 말했다. 가만히 이를 듣던 이장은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고모에게 말했다.
그 집이 원래 이 동네 사람이 아닌데 도시에 살다가 그 자식놈 때문에 일로 옮기라 예. 그래가 동네 사람들하고도 별로 안 친합니다. 근데 진짜로 창기 그놈아가 보살님한테 그런 식으로 이야기했습니까? 참말로 희한하네.
뭐가 말입니까?
그놈아가 우리 가게 근처에서 자주 놀아서 제가 가끔 먹을 것도 주고 하는데 가가 원래 그렇게 거친 말을 하는 아가 아니거든요. 오히려 여리면 여렸지요.
자세히 좀 말해보이소.
글마는 보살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욕을 절대 입에 안 담습니다. 모르는 사람이 가까이 가면 음, 계집애 마냥 울부짖거나 여자애처럼 까르륵하고 그렇게 웃습니다. 내도 처음에는 정신은 멀쩡한데 지가 여자인 줄 아는 그런 애인 줄 알았으니까요.
이장의 말을 듣고 고모는 갑자기 매우 혼란스러워졌다. 강 주변의 거의 모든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눠봤지만 그 어떤 영적인 기운도 느끼질 못했던 것이다. 그런데 오늘은 갑자기 살해 위협을 받다니. 고모는 그날 도저히 잠을 이루지 못하고 뒤척거리다가 결국 다시 그 모텔로 향했다. 카운터에서 꾸벅꾸벅 졸던 그 남자의 아버지는 고모를 보자 소스라치게 놀라며 눈에 한가득 적대감을 가지고 무슨 일이냐고 묻는 것이다.
무, 무슨 일입니까? 재수 없구로.
다 알고 왔다. 너그 마누라랑 아들내미 빨리 불러라.
무슨 개소리 하는 기고? 빨리 나가라! 재수 없구로 남의 영업장에서 일하지 말고.
밖이 소란스럽자 그 집의 안주인과 아들이 안쪽에 있던 방에서 뛰쳐나왔고 고모는 짐짓 화가 난 척 크게 그 남자를 꾸짖었다.
이놈! 바른대로 말하거라. 내 다 알고 왔다. 이 빌어먹을 새끼야.
<laughs> 병신년이 연기를 하고 앉아있네. <laughs>
그렇게 한참 고모가 실랑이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모텔 주인이 말했다.
그래, 그래. 더 이상 숨겨서 뭐하겠노? 용한 점쟁이라 카디만 참 대단하네 당신. 참.
갑자기 쉴 새 없이 낄낄대던 남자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자신의 아버지를 노려보기 시작했다. 모텔 주인은 그 시선을 무시한 채로 이야기를 이어나갔다.
뭐 어차피 조사 과정에서 다 밝혀질 거 숨겨서 뭐하겠어. 우리가 이 동네에 온 것도 다 저 자식 때문이지. 설마 저거 정신 이상자 아니요? 그런 척하고 다니는 게지. 아니다. 지금쯤은 지도 제정신이 아니겠지. 우리 아들은 아동 성애자요. 저번에 살던 곳에서도 어린이집 애한테 그랬다가 동네에서 쫓겨나다시피 해서 이리로 오게 되십니다. 근데 오 년 전에 이 자식이 여기서 기어코 사고를 치고 말았어. 피서철에 여행 온 가족이 있었는데 부모가 술에 많이 취해가 여자아이 혼자 강가로 구경을 나갔다는군. 근데 이놈아가 따라 나가서 그 짓을 하려다가 그만. 아이고, 내가 발견했을 때는 이놈아는 울고 있었고요. 여자아이는 숨을 안 쉬더이다. 어쩌겠어. 천하의 미친 살인마라도 내 배 아파 낳은 자식인데 내가 드럼통에 시멘트 채워가 그 강가에 아이를 가라앉혔어. 그러고 동네에서 매년 여름에 사람이 죽어나가기 시작했어요. 아이고, 씨.
혹시나 하고 모텔의 가족들을 떠봤던 고모는 의외의 고백에 정신이 없었다. 한참을 말없이 또라이인 척 돌아다녔던 남자를 노려보고 있는데 주인이 말을 이어갔다.
근데 그걸 대체 어떻게 알았어? 이놈아가 귀신이 들었으면 몰라도 우리 내외는 이놈아 정상인 거 이미 알고 있었는데. 아, 이제 됐어. 이제 와서 그런 게 다 무슨 소용이겠어. 우리 마무리할 시간 좀 줄 수 있겠어? 내일 직접 경찰서에 찾아가리다. 못 믿겠으면 카운터 앞에서 기다리시오.
그럴 필요 없어요. 저놈은 당장 찢어 죽여도 시원치 않지만 내도 자식 가진 부모로서 당신들 마음 이해 못하는 건 아니니까 내일 날 박는 대로 알아서 경찰서에 가소마.
그렇게 고모는 이장댁으로 돌아왔고 이장에겐 내일 아침이면 모든 일을 알 수 있을 거라고 말을 했다. 그리고 고모가 잠을 못 이루고 있는데 날이 어슴푸레 밝아올 때쯤 갑자기 고모의 방문이 벌컥 열렸다.
아이고, 보살님, 큰일 났다 아닙니까? 빨리 나와 보이소.
고모는 벌써 경찰서에 간 건가? 하는 생각을 가지고 밖으로 나왔고 예상 밖의 결과에 또 한 번 크게 놀라고 말았다. 그 모텔 일가족 셋이 나란히 바닥에 나뒹굴고 있었다. 옥상에서 뛰었는지 너무나도 그것은 참혹했고 근처 씨씨티비를 보던 경찰은 고모를 소환을 했고 고모는 자초지종을 설명했다. 처음에는 못 믿던 경찰은 지원을 받아 강바닥을 망으로 이잡듯 뒤져서 결국 그 드럼통을 발견하게 된다. 고모가 일주일 넘게 제사를 지내도 변화가 없었던 마치 여자의 곡소리가 넘실대던 그곳은 평온을 되찾았다고 한다. 고모는 아직도 그 남자가 정말 정상이었었는지 의심스럽다고 한다. 그러지 않고서야 고모가 무당인 걸 뻔히 알고서도 일부러 그런 말을 하지 않았을 테니 말이다. 그렇게 사건은 일단락되었지만 고모는 아직도 그때 일을 생각하면 마음 한구석이 답답하시다고 한다.